서울의 마천루가 뿜어내는 차가운 공기 속 최상층 오피스에서 김태훈은 언제나 군림하는 존재였다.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고 그의 지위는 흔들림 없는 산맥처럼 보였다. 혜성처럼 등장해 삼십 대 초반에 아이티 스타트업 뉴럴링크를 성공 궤도에 올려놓은 그는 업계의 신화이자 언론의 찬사를 받는 젊은 거장이었다. 그러나 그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타인의 고통을 즐기는 사악한 갑질의 제왕이 숨어 있었다. 태훈은 스스로를 혁신가라 칭했지만 그 가면 아래에는 광기와 탐욕으로 뒤틀린 악마의 본성이 도사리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늘 상대를 꿰뚫어보는 듯 차가웠고 입가에는 비아냥거리는 조소가 떠나지 않았다. 뉴럴링크는 그의 거대한 왕국이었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모든 직원들은 그의 손아귀에 갇힌 노예들이었다. 뉴럴링크는 겉으로는 혁신적인 기술과 눈부신 성장세를 자랑했지만 그 이면에는 태훈의 지독한 갑질이 일상처럼 난무했다. 새벽 삼 시에 걸려오는 업무 지시 전화는 예사였고 주말 출근은 당연한 미덕처럼 여겨졌다. 회사를 위한 희생은 기본 아니야? 불만 있으면 나가. 낙오자는 필요 없어. 여긴 전장이야. 버틸 수 없으면 도태될 뿐. 그의 독설은 칼날처럼 직원들의 자존심을 난도질했다. 특히 신입사원이나 인턴들은 그의 먹잇감이었다. 작은 실수 하나라도 보이면 태훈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폭발했고 그들의 미래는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었다. 그는 직원들을 소모품이나 도구로 여겼으며 그들의 고통을 보며 쾌감을 느끼는 듯했다. 사적인 심부름은 기본이었고 직원들의 사생활까지 간섭하며 그들의 삶을 완벽하게 통제하려 들었다. 회식 자리에서는 술을 강요하고 기분이 좋지 않으면 테이블을 엎거나 폭언을 퍼붓는 일도 비일비재했다. 그의 폭언과 폭력은 직원들의 정신과 영혼을 서서히 좀먹어갔다. 퇴사하는 직원들은 배신자로 낙인 찍혔고 업계에서 다시 발붙이기 어렵게 만드는 등 잔인한 복수심까지 드러냈다. 어떤 직원은 태훈의 지속적인 괴롭힘에 못 이겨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기도 했고 또 다른 직원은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회복에 힘써야 했다. 회사 내에는 공포와 불신, 그리고 감시와 통제의 문화가 만연했고 직원들은 서로를 믿지 못하며 고립되어 갔다. 뉴럴링크의 성공은 겉으로만 화려했을 뿐 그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었다. 임원진조차 그의 눈치를 보며 그의 비위를 맞추기에 급급했고 그의 독선적인 경영은 회사를 병들게 하고 있었다. 그의 지시는 곧 법이었고 그의 기분은 회사의 분위기를 좌우했다. 직원들은 마치 투명 인간처럼 존재감을 잃어갔고 그들의 삶은 태훈의 기분에 따라 지옥과 지옥을 오갔다. 뉴럴링크의 직원들은 마치 거대한 거미줄에 갇힌 곤충들처럼 태훈의 눈치만 보며 살았다. 그들의 삶은 일과 태훈의 기분에 따라 요동쳤다. 사직서를 던지고 싶었지만 뉴럴링크라는 이름이 주는 사회적 명성과 불안정한 경제 상황은 그들의 발목을 잡았다.
여기서 나가도 갈 곳이 있을까? 이 경력을 포기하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불안감은 그들을 더욱 움츠러들게 만들었다. 몇몇 직원들은 공황장애나 우울증을 앓기 시작했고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그들의 영혼은 서서히 병들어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훈의 그림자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무력감은 그들을 더욱 깊은 절망 속으로 밀어넣었다. 그들은 속으로 태훈이 언젠가 추락하기를 염원하며 이 고통스러운 갑질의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랐다. 회사 익명 게시판에는 태훈의 갑질을 비난하는 글들이 넘쳐났지만 태훈은 이를 열등감에 찌든 자들의 헛소리라며 비웃었다. 심지어 내부 고발자를 찾아내겠다며 직원들을 협박하기도 했다. 그의 독선적인 태도는 뉴럴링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자 직원들의 고통을 심화시키는 주범이었다. 회사의 미래는 마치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배와 같았다. 매일 아침 출근하는 발걸음은 마치 형장으로 향하는 죄수의 발걸음과 같았다. 희망은 점차 사라지고 오직 절망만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은 상처를 받은 이는 개발팀 팀장 박준영이었다. 그는 뉴럴링크의 초기 멤버이자 태훈의 오랜 친구였다. 태훈과 함께 밤샘 코딩을 하며 회사를 키워왔던 그는 태훈이 변해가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았다. 과거의 태훈은 열정적이고 인간적인 사람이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직원들을 독려할 줄 아는 진정한 리더였다. 함께 꿈을 꾸고 함께 밤을 지새우며 키워온 회사는 그에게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삶의 일부였다. 태훈의 성공은 준영에게도 자부심이었고 언젠가는 함께 더 큰 꿈을 이룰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 하지만 성공의 단맛은 그를 점차 괴물로 만들었다. 처음에는 태훈의 성공에 대한 강박관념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갑질은 도를 넘어선 광기로 변해갔다. 준영은 태훈의 폭언을 듣고 울고 있는 후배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는 몇 번이고 태훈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건넸지만 태훈은 내가 뭘 안다고 지껄여? 회사를 위해 하는 일인데. 넌 그냥 내 발목이나 잡지 마. 쓸모없는 감성팔이 하지 마. 현실을 봐, 박준영. 세상은 강자만이 살아남는 곳이야. 약자는 도태되는 게 순리라고. 라며 일축했다. 오히려 태훈의 갑질은 준영에게까지 이어졌다. 마치 자신의 과거를 질투하듯 태훈은 준영을 향한 모욕적인 발언과 불합리한 업무 지시를 서슴지 않았다. 내가 하는 일이 늘 그렇지 뭐 대충대충. 그러니까 이 모양이지. 내 발톱의 때만도 못해. 넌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준영은 더 이상 태훈을 친구라고 부를 수 없었다. 그의 눈에는 태훈이 낯선 괴물로 보였다. 그의 오랜 신뢰와 우정은 산산조각 났다. 준영은 태훈의 변모를 보며 깊은 회의감에 빠졌다. 그가 밤낮 없이 매달렸던 뉴럴링크는 이제 더 이상 그가 꿈꾸던 회사가 아니었다. 그는 퇴사를 심각하게 고려했지만 회사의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에 그리고 남겨질 동료들을 생각하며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 지옥을 끝내리라. 더 이상 태훈에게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그를 멈출 것이다. 이 지옥 같은 회사를 직원들을 위한 곳으로 바꾸리라. 그의 다짐은 복수심이라기보다는 정의를 향한 굳건한 의지에 가까웠다. 그의 마음속에는 차가운 불꽃이 타올랐다. 어느 날 태훈은 야심차게 준비하던 신규 프로젝트 프로젝트 타이탄의 최종 발표를 앞두고 있었다. 이 프로젝트는 뉴럴링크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사업으로 모든 직원이 밤낮 없이 매달렸다. 태훈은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직원들을 더욱 혹독하게 다그쳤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철야 작업에 직원들은 지쳐 쓰러져 갔지만 태훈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다. 이 정도도 못 버티면 낙오자야. 난 성공할 놈들만 데리고 간다. 너희들의 피와 땀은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한 거름이야. 불만 있으면 토 달지 말고 그냥 해. 해내지 못하면 모두 해고야. 난 너희들의 희생 위에 내 제국을 세울 것이다. 그의 지독한 압박은 직원들의 인내심을 한계까지 몰아붙였다. 몇몇은 과로로 쓰러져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지만 태훈은 오히려 나약한 정신력이라며 비난했다. 직원들의 비명소리는 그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듯했다. 오히려 그는 직원들의 고통을 즐기는 듯한 섬뜩한 미소를 지을 때도 있었다. 프로젝트 타이탄은 그에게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고 탐욕을 채울 마지막 발판이었다. 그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의 부와 명예를 정점에 올려놓으려 했다. 발표 전날 밤 준영은 마지막 점검을 위해 텅 빈 사무실에 홀로 남아 있었다. 깊은 정적 속에서 그의 노트북 화면만이 환하게 빛났다. 그는 프로젝트 타이탄의 코드를 다시 한번 훑어보았다. 그의 손가락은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였다. 수많은 줄의 코드를 면밀히 검토하던 그의 시선이 코드의 특정 부분에 멈췄다. 미세한 오류가 아닌 의도적으로 심어놓은 듯한 악성 코드가 발견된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버그가 아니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발표되고 상용화될 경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키고 중요 데이터를 유출시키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코드였다. 그 코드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교묘하게 숨겨져 있었고 준영의 예리한 눈만이 그것을 포착할 수 있었다. 코드는 시스템 마비와 함께 데이터를 특정 해외 서버로 유출시킨 후 모든 흔적을 지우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었다. 완벽한 해킹처럼 보이도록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었다. 이 악성 코드는 단순한 파괴를 넘어 특정 시점에 뉴럴링크의 핵심 기술 데이터베이스를 복사하고 마치 외부의 고도화된 해킹 공격인 것처럼 위장하도록 설계되어 있었다. 준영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 설마 태훈이? 하지만 태훈이 자신의 사업을 망칠 리 없었다. 그는 자신의 성공에 목숨을 거는 사람이었다. 그렇다면 외부의 소행인가? 그는 즉시 보안팀에 연락하려 했지만 문득 며칠 전 태훈이 자신에게 건넨 유에스비가 떠올랐다. 태훈은 이건 프로젝트 타이탄의 최종 보안 패치 파일이야. 꼭 적용해줘. 아주 중요한 거니까 절대 놓치면 안 돼. 다른 사람 손에 들어가면 안 되는 극비 파일이야. 내가 특별히 너에게 맡기는 거니까 잘 처리해.
이 파일 하나로 프로젝트의 안정성이 백 퍼센트 보장될 거야. 라며 건넸었다. 설마 준영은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파일을 열어보았다. 그리고 충격에 휩싸였다. 그 파일 안에 바로 악성 코드가 숨겨져 있었던 것이다. 코드를 분석할수록 태훈의 교활한 의도가 드러났다. 악성 코드는 시스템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시점에 데이터를 유출하고 마치 외부 해킹에 의한 것인 양 조작되어 있었다. 즉, 시스템이 다운되어도 핵심 데이터를 다시 복구할 수 있는 꼼수가 숨어 있었다. 이는 태훈이 모든 실패의 책임을 준영과 개발팀에게 뒤집어 씌우려는 완벽한 계획임을 입증했다. 그는 자신은 희생자로 준영과 개발팀은 무능하거나 배신한 자들로 꾸미려 했던 것이다. 태훈이 이런 짓을 한 이유가 무엇일까? 준영은 밤새도록 고민했다. 그리고 문득 떠오르는 기사가 있었다. 최근 태훈이 뉴럴링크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도했다는 소식이었다. 이 소식은 잠시 업계의 화제가 되었지만 태훈은 개인적인 투자 계획일 뿐이라며 일축했었다. 하지만 준영은 이제 그 의미를 알 것 같았다. 태훈은 프로젝트 타이탄의 실패를 이용해 주가를 폭락시킨 후 다시 저가에 매수하여 막대한 차익을 얻으려는 계획을 꾸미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직원들을 방패막이 삼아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 했던 것이다. 태훈은 프로젝트 실패의 모든 책임을 준영에게 돌리고 자신은 희생자인 척 빠져나갈 계획이었을 것이다. 그는 심지어 언론에 자신의 혁신적인 도전이 내부 배신자로 인해 좌절되었다는 내용의 보도 자료까지 미리 준비해 두었다는 사실을 준영은 알아냈다. 이는 태훈이 얼마나 치밀하고 악랄하게 모든 것을 준비했는지 보여주는 증거였다. 준영의 심장은 분노로 타올랐다. 오랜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이렇게 잔인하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는 분노를 넘어선 경멸감을 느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친구라고 믿었던 태훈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보다 자신과 동료들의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뻔했다는 사실이 더 참을 수 없었다. 그들의 열정과 땀방울이 한낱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할 뻔했던 것이다. 그는 이대로 당할 수 없었다. 태훈에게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해야 했다. 준영은 즉시 밤샘 작업을 시작했다. 그는 악성 코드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동시에 태훈의 계략을 역이용할 새로운 코드를 심었다. 이름하여 프로젝트 메두사. 메두사의 눈처럼 이 코드는 태훈이 의도한 파국을 막는 동시에 그의 탐욕과 악행을 세상에 숨김없이 드러낼 치명적인 반전의 열쇠가 될 것이었다. 준영은 컴퓨터 앞에 앉아 밤새도록 코드를 짰다. 그의 손놀림은 정확하고 빨랐다. 그의 손끝에서 복수의 칼날이 벼려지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유약한 박준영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억눌렸던 분노와 좌절이 그를 강하게 만들었다. 그는 태훈에게 당했던 모든 수모와 동료들의 고통을 떠올리며 키보드를 두드렸다. 그의 코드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의를 향한 그의 마지막 외침이자 복수의 서막이었다. 그는 프로젝트 메두사가 태훈의 모든 갑질과 위선을 벗겨낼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 확신했다.
그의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이제 게임은 시작되었다. 그는 이 기회에 태훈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비윤리적인 경영자들에게 경고를 날리겠다는 굳은 의지를 다졌다. 다음 날 프로젝트 타이탄의 최종 발표회장은 언론과 투자자들로 가득했다. 삼성동 코엑스 대형 컨벤션홀은 발 디딜 틈 없이 인파로 북적였다. 대한민국 아이티 업계의 이목이 집중된 행사였다. 수많은 카메라와 기자들이 열기를 더했다. 사회자는 흥분에 가득 찬 목소리로 김태훈을 소개했다. 김태훈은 최고급 맞춤 정장을 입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연단에 섰다. 그의 얼굴에는 성공에 대한 확신과 위선적인 미소가 가득했다. 그는 화려한 언변으로 프로젝트의 비전을 설명하며 박수갈채를 유도했다. 여러분, 프로젝트 타이탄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인류의 삶을 혁신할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우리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여 세상에 없던 가치를 창조할 것입니다. 뉴럴링크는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여러분의 삶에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상상을 현실로 바꿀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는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오만함과 허세가 묻어 있었다. 그는 자신의 연설에 도취된 듯 보였다. 마치 자신이 세상의 중심인 양 행동했다. 그의 거만한 눈빛은 청중을 아래로 내려다보는 듯했다. 발표의 하이라이트인 시연이 시작되었다. 거대한 엘이디 스크린에는 프로젝트 타이탄의 혁신적인 기능들이 구현되는 모습이 생생하게 나타났다. 완벽한 시연은 투자자들의 눈을 사로잡았고 곳곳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다. 태훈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인사를 준비했다. 그때 준영은 무대 뒤쪽 기술진 자리에서 준비했던 노트북을 열고 엔터키를 눌렀다. 그의 손가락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정의를 실현할 순간을 기다려왔다. 몇 초간의 긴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잠시 후 스크린에 예상치 못한 메시지가 나타났다. 경고 시스템에 치명적인 악성 코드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코드는 프로젝트 타이탄의 핵심 데이터를 파괴하고 유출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코드는 뉴럴링크 내부에서 특정인의 지시로 삽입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장내는 술렁이기 시작했다. 웅성거림은 순식간에 거대한 소음으로 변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번개처럼 터지고 홀 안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태훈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다. 그의 눈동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스크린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은 점차 창백해졌다. 그때 또 다른 메시지가 나타났다. 이전 메시지보다 더 크고 선명한 글씨로 마치 망치로 머리를 때리는 듯한 충격적인 내용이었다. 분석 결과 악성 코드는 뉴럴링크의 씨이오 김태훈의 지시로 삽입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태훈은 프로젝트 타이탄의 실패를 유도하여 주가 조작을 통해 부당 이득을 취하려 했습니다. 그의 탐욕으로 인해 수많은 직원들이 고통받았으며 그의 비윤리적인 경영 행태는 회사의 근간을 흔들었습니다.
이어서 스크린에는 더욱 충격적인 증거들이 제시되었다. 태훈이 악성 코드를 준영에게 전달하는 보안 카메라 영상이 확대되어 선명하게 재생되었다. 영상 속 태훈의 표정은 마치 악마처럼 음흉했고 그는 준영에게 유에스비를 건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다음으로 그가 사설펀드 매니저와 주가 조작을 논의하는 통화 녹음 파일이 생생하게 흘러나왔다. 그의 목소리에는 탐욕과 냉철함이 가득했다. 이번 프로젝트 실패하면 주가 폭락할 거야. 그때 저가에 다 쓸어 담아. 손해는 직원들이랑 투자자들이 보겠지. 어차피 그들은 내 도구일 뿐이니까. 완벽한 시나리오야. 그리고 그가 미리 대량의 주식을 매도한 내역이 상세하게 그래프로 펼쳐졌다. 매도 시점과 주가 등락이 정확히 일치하며 그의 주가 조작 의도가 명확히 드러났다. 준영이 심어놓은 프로젝트 메두사가 완벽하게 작동한 것이다. 그 코드는 단순한 폭로가 아니었다. 태훈의 악행을 시간 순서대로 재구성하고 모든 증거를 논리적으로 연결하여 하나의 완벽한 스토리로 만들어냈다. 심지어 태훈이 과거 직원들에게 행했던 갑질의 증거들, 즉 폭언이 담긴 녹음 파일, 폭행 장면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그의 지시로 부당하게 퇴사 처리된 직원들의 명단까지 차례로 스크린에 나타났다. 피해자들의 육성 증언도 함께 흘러나왔다. 김태훈 대표 때문에 제 인생이 망가졌어요. 꿈을 포기했어요. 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만 했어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어요. 그들의 고통스러운 목소리는 발표회장을 침묵으로 만들었다. 이어서 스크린에는 태훈의 과거 비리 내역까지 줄줄이 쏟아져 나왔다. 그의 모든 추악한 민낯이 백일하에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발표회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투자자들은 분노하며 고성을 질렀고 사기꾼, 파렴치한, 당장 끌어내려, 법의 심판을 받게 구속시켜라 외쳤다. 기자들은 플래시를 터뜨리며 특종을 잡으려 애썼다. 김태훈 대표님 해명해 주십시오. 주가 조작 사실입니까? 갑질은 인정하십니까? 직원들에게 사죄할 생각은 없으십니까? 모든 것이 사실입니까? 질문이 빗발쳤다. 김태훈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연단을 떠나려 했지만 이미 사방에서 기자들과 투자자들이 그를 에워쌌다. 그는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었다. 그의 얼굴은 절망과 공포로 일그러졌다. 그는 온몸을 떨며 바닥에 주저앉았다. 과거 자신에게 굴복했던 이들이 이제는 자신을 향해 분노의 눈빛을 쏘아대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쌓아 올린 성공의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았다. 그의 화려했던 삶은 한낱 모래성처럼 허물어졌다. 경찰들이 출동하여 그를 연행하려 하자 그는 끝까지 저항했지만 결국 체포되었다. 그의 손에는 수갑이 채워졌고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그는 굴욕적으로 끌려나갔다.
이 사건은 삽시간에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뉴럴링크 김태훈, 주가 조작과 갑질의 민낯 드러나 아이티 업계의 충격과 분노, 그리고 자성의 목소리, 혁신가의 가면을 쓴 탐욕스러운 경영자, 결국 자멸. 박준영 팀장의 통렬한 반격, 정의는 살아있다. 직원들의 반격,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었다. 현대판 메두사의 전설, 기업 윤리의 중요성 부각. 뉴럴링크의 주가는 폭락했고 투자자들은 집단 소송을 제기했다. 검찰은 즉시 태훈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고 그는 결국 긴급 체포되어 구속되었다. 그의 죄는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주가 조작, 업무상 배임, 사기, 그리고 수많은 직원들을 향한 폭언과 갑질, 인권 유린, 심지어는 협박과 보복까지. 그의 추악한 민낯이 낱낱이 드러나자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다. 김태훈은 국민적인 공분을 샀고 그의 이름은 이제 갑질의 대명사처럼 쓰이게 되었다. 그의 몰락은 한국 사회에 깊은 반향을 일으켰고 갑질이라는 오래된 병폐에 대한 성찰의 계기가 되었다. 태훈이 구속된 후 뉴럴링크는 혼란에 빠졌다. 회사는 존폐의 위기에 처했지만 곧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박준영은 직원들의 압도적인 신임을 얻어 임시대표이사로 선임되었다. 그는 가장 먼저 직원들의 처우 개선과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할 겁니다. 이번에는 갑질과 탐욕이 아닌 진정한 혁신과 동료애로 뉴럴링크를 만들어 갈 겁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기업 문화를 만들고 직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것입니다. 이제 뉴럴링크는 우리 모두의 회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직원 한 명 한 명의 가치를 존중하고 그들의 행복이 곧 회사의 성장으로 이어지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약속에 직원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오랜 시간 억눌렸던 그들의 희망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었다. 그는 직원들의 심리치료와 휴식을 지원하고 공정한 인사제도를 도입했으며 무엇보다 소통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모든 직원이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고 함께 회사의 미래를 논의하는 열린 문화를 만들어 나갔다. 그는 과거 태훈의 독선적인 리더십과는 완전히 다른 포용력 있는 리더십을 보여주었다. 그의 진정성은 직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뉴럴링크는 태훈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진정한 의미의 혁신을 시작했다. 박준영은 투명한 경영과 소통을 통해 직원들의 신뢰를 회복했고 뉴럴링크는 점차 안정을 되찾아갔다. 프로젝트 타이탄은 프로젝트 피닉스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했고 직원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성공적으로 출시되었다. 이제 피닉스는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니었다. 뉴럴링크의 부활을 상징하는 희망의 상징이었다. 직원들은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갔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태훈의 노예가 아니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꿈과 열정으로 뭉친 진정한 동료들이었다. 뉴럴링크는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책임도 다하기 시작했다. 이윤 추구뿐 아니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펼쳤다. 그들은 기술을 통해 사회적 약자를 돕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재능 기부를 통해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심어주었다.
뉴럴링크는 이제 갑질 기업이 아닌 윤리 경영의 모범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김태훈의 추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구치소에서 그는 과거 자신이 저질렀던 수많은 갑질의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었다. 그를 향한 직원들의 증언은 끊이지 않았고 언론은 그의 추악한 민낯을 연일 보도했다. 그의 지독한 갑질로 인해 삶이 파괴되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용기를 내어 그를 고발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의 죄를 속죄하는 마음으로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했고 그의 명예는 땅에 떨어졌다. 그를 믿었던 투자자들은 등을 돌렸고 그의 이름은 이제 추악한 갑질의 대명사가 되었다. 교도소 생활은 그에게 지옥이나 다름없었다. 과거 자신이 짓밟았던 이들의 고통을 이제는 자신이 직접 겪고 있었다. 잠 못 이루는 밤, 그는 자신을 향한 비난과 증오의 시선 속에서 과거의 악행들을 곱씹었다. 후회와 자책감은 그를 잠식해갔다. 심지어 그는 교도소 내에서도 과거의 권력을 휘두르려 했지만 이곳에서는 그의 갑질이 통하지 않았다. 오히려 다른 수감자들의 외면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그는 처절하게 외로움을 맛보았다. 그의 몰락은 철저했고 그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화려한 성공이 아니라 끊임없는 후회와 죄책감의 연속이 될 것이었다. 그는 결국 자신의 탐욕이 만들어낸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다. 어느 날 구치소에서 준영은 태훈을 찾아갔다. 차가운 유리벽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뼈아픈 침묵이 흘렀다. 그들은 과거의 친구였지만 이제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로 마주하고 있었다. 준영은 태훈의 초췌한 모습에 잠시 연민을 느꼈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다. 그의 연민은 그들의 오랜 우정에 대한 마지막 예의였지만 더 이상 그를 감싸줄 수는 없었다. 그는 태훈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했다. 어떠냐, 태훈아. 이제야 좀 사람 사는 세상 같지 않냐? 내가 짓밟았던 세상 말이다. 내가 보잘것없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세상 말이야. 내가 없다고 생각했던 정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달았나? 준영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과 함께 씁쓸함이 묻어 있었다. 태훈은 초점 없는 눈으로 준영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오만함과 독선은 찾아볼 수 없었다. 그저 패배감과 절망감만이 가득했다. 그의 눈가에는 깊은 주름이 패어 있었고 머리는 하얗게 세어 있었다. 그는 한없이 초라해 보였다. 그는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직시하는 듯했다. 그는 자신의 죄를 부정할 힘조차 없었다. 준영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내가 미쳤었나 봐. 탐욕에 눈이 멀어서 모든 걸 잃고 나서야 알았어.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는지 돌이킬 수만 있다면 정말 정말 후회한다. 내가 옳았어. 준영아. 내가 틀렸어. 내 모든 잘못을 인정한다. 내가 날 막아줘서 어쩌면 다행일지도 몰라. 더 큰 죄를 짓기 전에. 태훈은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눈에서는 뒤늦은 후회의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다. 그 눈물은 과거 자신이 짓밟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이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죄를 인정했다. 너무 늦었어, 태훈아. 내가 짓밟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보상할 건데? 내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때문에 꿈을 포기하고 병들고 좌절했던 이들은 어떻게 할 건데? 그들의 상처는 내 눈물로 씻겨지지 않아. 넌 그들의 고통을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나도 마찬가지고. 내가 뿌린 씨앗은 결국 너에게로 돌아온 거야. 내 욕심이 너를 집어삼킨 거야. 준영은 차갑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연민 대신 단호함이 묻어 있었다. 그는 태훈에게 더 이상 동정심을 느끼지 않았다. 그가 느꼈던 고통과 상처는 쉽게 지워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었다. 준영은 태훈이 진심으로 뉘우치는지조차 의심스러웠다. 그저 상황에 떠밀려하는 후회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이제라도 깨달아서 다행이다. 앞으로 남은 인생 내 죄를 속죄하며 살아라. 내가 저지른 모든 악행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해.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다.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내가 본보기가 되어야 할 것이다. 내가 저지른 악행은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이 사회가 너를 기억할 거야. 준영은 자리에서 일어섰다. 태훈은 고개를 떨구고 흐느꼈다. 그 울음소리는 과거 자신이 짓밟았던 수많은 직원들의 고통과 슬픔을 담고 있는 듯했다. 그의 흐느낌은 메아리처럼 차가운 면회실에 울려 퍼졌다. 준영은 뒤돌아보지 않고 면회실을 나섰다. 준영은 구치소를 나와 차가운 서울의 밤 공기를 마셨다. 그의 마음속에는 복수심 대신 씁쓸한 평화가 찾아왔다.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었고 그 디테일은 결국 악마를 집어삼켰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사회에 만연한 갑질 문화의 경종을 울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김태훈 사건은 언론과 학계에서 끊임없이 회자되며 권력을 남용하는 자들의 말로를 보여주는 교훈적인 사례가 되었다. 사회는 이 사건을 통해 갑질이라는 병폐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 경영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다. 준영은 뉴럴링크의 대표이사로서 새로운 리더십의 모델을 제시하며 건강하고 공정한 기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했다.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직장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고 불의에 맞서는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뉴럴링크는 이제 단순한 아이티 기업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의와 희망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다. 그리고 박준영의 이야기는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낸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어쩌면 이것은 끝나지 않는 복수의 서막이 아니라 정의가 승리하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울림일지도 모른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그는 더 큰 세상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의 다음 행보는 무엇이 될까?